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 법인 신의경매입니다. 오늘은 구미시 남통동 남통이편한세상 아파트 경매 매물 소개입니다. 현재 확인된 경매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2025타 경일만 830호 남통이편한세상 102동 702호 58평으로 감정가 3억 7,500만원 1차 유찰되었습니다. 2차 입찰은 2026년 2월 25일 최저가 2억 2,650만원부터 시작됩니다. 입찰 보증금 최저가의 10%와 신분증, 도장을 준비하셨어 대구법원 김천지원 경매 법정에서 진행합니다. 단지 정보는 대림산업 시공으로 2009년 1월 23일 준공 입주되었으며 총 714세대 11개 동입니다. 또한 1421대의 주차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 최저 10층 최고 17층으로 도시가스 개별 난방 이용 중입니다. 관리사무실 054-443-0090이며 구미시 성기로 77의 도로명 주소입니다. 남통이편한세상 총 11개 동 중 본 경매 대상 102동 해당됩니다. 제102동 전체 17층 중 7층 702호가 경매 목적물이고 전용 면적 58평형과 공급 면적 58평형입니다. 1702호 거실 기준 남향으로 방 4개 욕실 화장실 2개, 주방 식당 거실 드레스룸 이용 중이며 사생활 보호와 난방 효율 우수한 계단식 현관 복도로 이용 중입니다. 현재 인근 공인중개사무소 등록 매물, 동일 평형대 매물은 최저 4억 원부터 최고 4억 7천만 원 사이에서 소량 매물 확인됩니다. 경매 참여 시에는 물건의 권리 분석, 시세 파악, 현장 조사 등을 철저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경매 전문가 신의경매 010-5288-1000. 좀 더 많은 경매 정보가 필요하시면 네이버 블로그 신의경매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